제가 들판에서 모듬 들나물을 뜯어왔어요. 사골 들나물 만둣국을 끓일 건데요. 지금 냉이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여러분. 진짜 들판에 가시면 냉이 캐는 손맛 제대로 느끼실 수 있거든요. 냉이 캤고요. 여기 개망초나물도 넣었고요. 방가지똥도 넣었고요. 광대나물이요. 광대나물. 그리고 또 말랭이도 뜯어왔고요. 가시상추예요. 얘는 가시상추 몇 개 이렇게. 이거를 다 한꺼번에 데쳐서 제가 들나물 고기 만두를 만들 거예요. 해볼게요. 자, 모든 들나물 데칠게요. 한꺼번에 다 넣으려고요. 아, 저 보리뱅이도 넣었어요. 보리뱅이도 엄청 맛이 기대되네요. 약간 쌉쌀한 나물도 들어갔고요. 맛있는 고소한 나물도 들어갔으니까. 일단 보리뱅이하고 가시상추하고 말랭이 좀 쌉쌀해요. 근데 데치면서 쓴맛이 좀 빠질 거예요. 들나물은 송송 다져주세요. 다져줍니다. 후추, 참기름, 소금, 돼지고기 갈은 거 볶았어요. 두부 물기 짠 거 넣어주시고요. 두부 많이 넣을게요. 부드럽게. 대파, 소금간 좀 더 하고요. 참기름, 후추. 자, 이제 다 됐어요. 아, 들나물이 많이 들어가서 초록초록하네요. 자, 간을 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그냥 이대로 막 숟가락 들고 퍼먹어도 되겠어요. 너무 맛있다.
완전 왕만두인데요. 너무 크죠? 오늘 만두를 저 혼자 먹어요. 애들이 없어요, 오늘은. 혼자 먹어도 잘 먹어요, 저는. 왕만두 6개에 피 2장 남은 거는 수제비로 떠서 먹을게요. 아, 빨리 먹고 싶다. 자, 만두 들어가요. 사골국에 끓이니 얼마나 더 맛있겠어요. 만두피 남은 거 쭉쭉 늘려서 수제비로. 소금 간 좀 하시고요. 별 양념이 없죠. 사골국이라 간만 하시면 되죠. 우와. 대파, 들나물, 고기 만두예요. 아, 너무 맛있어요. 사실 한 입 먹었는데 어떤 게 어떤 들나물인지 잘 구분은 안 돼요. 근데 냉이 향이 제일 강하네요. 와, 이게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애들도 없는데 저 혼자 해서 먹는 거예요. <laughs> 속이랑 만두피 남았으니까 만들어서 해주면 되고요. 일단 제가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아, 너무 고소해요. 너무 고소해. 수제비도 넣었어요. 수제비.
아우, 뜨끈하니 너무 좋아요. 항상 김치만두를 해서 먹잖아요, 가정에서. 근데 먹고 나면 사실 속이 안 편해요. 입에서 너무 좋아하는데 속이 안 편해요. 이거 왠지 속이 편안하게 소화도 잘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자극도 없고요. 너무 좋아요, 향이. 한 입 드셔보세요. <laughs> 들판에 나가시면 나물 뜯다가 한 접시거리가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거저거 다 섞으시면 돼요. 섞어서 나물 무침을 해 드시던 나물밥을 해 드시던 이렇게 저처럼 모듬으로 뜯어다가 만두도 가능하잖아요. 섞으세요. 괜찮아요. 아유, 너무 좋아. 직접 우린 사골에 직접 뜯어다가 들나물 넣고 이거 만두. 와, 여러분 세상 부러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 약간 쌉싸름한 나물들 들어갔잖아요. 전혀, 전혀 안 느껴져요. 쓴맛은 전혀. 아우, 이제 속이 확 풀리네요. 들판 나갔다 와서 이거 한 그릇 먹으니까 힘은 들었지만 보상이 돼요. 보상이. 와, 너무나 힐링이네요. 힐링. 와, 이걸 먹기 위해 들판에서 그렇게 헤매 돌았나. <laughs> 아, 진짜 이걸 먹기 위해 들판에서 그렇게 헤매 돌아다녔네요. 하지만 뜯는 것도 너무 재밌고요. 다듬는 것도 재밌고요. 요리하는 것도 재밌어요. 진짜 저는. 근데 먹는 게 최고 좋죠. <laughs> 진짜 김치만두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나네요. 사실 김치만두가 개운하고 맛있긴 하죠. 근데 이거는 완전 건강식이에요.
와, 여러분 오늘 모듬 들나물 뜯어다가 만둣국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네요. 여러분들 들에 나가시면 그 나물이 한 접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한 종류로. 그럴 때는 그냥 이것저것 모듬으로 뜯으셔요. 그래서 그냥 나물 무침, 나물밥, 뭐 된장국, 뭐 이거저거 활용하셔도 되잖아요. 나물 뭐 이렇게 저처럼 만둣국을 해 드셔도 되고. 저는 들판 나가서 제가 나물 뜯고 음식하고 숙제예요. 메뉴 개발하는 것도 숙제고. 근데 제일 보람 있을 때는 엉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들에 나가서 바람도 쐬시고 체험도 해보시고 그걸로 음식도 만들어서 드셔보신다고 하면 저에게는 정말 보람 있는 일이죠. 제일 즐겁고 행복한 일이 될 거예요. 어쨌든 엉아들께서 항상 저에게 응원해 주시고 힘 주시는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들에 나가서 지치지 않고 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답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체험하신 거 댓글 올려주시고 어떻게 해 드셨는지 그 방법 같은 거, 맛은 어땠는지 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냥 눈으로 보지만 마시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른 분들도 그 댓글 읽고 도움이 되거든요. 제 영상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그 댓글을 보고도 다른 분들은 도움이 돼요. 왜 그 용기가 없어서 못 먹어보는데 여러분들이 드셔보시고 맛있다고 하면 드셔보실 수도 있잖아요, 다른 분들이. 그러니까 댓글 꼭 체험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들판 나갔다 온 보람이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